자, <gasps> 뭘 이렇게 많이 차리셨어요? 아이고, 세상에. 얘가 생일이에요, 해피가?
네.
<gasps> 선물.
저도 카메라 없어요.
네, 찍으세요. 목걸이랑 반지 선물 하나씩 다 줬네요. 얘도. <laughs> 너 팔찌도 있구나. 너는 선물이 뭐니? <gasps> 우유병이랑 반지, 케이크 하나씩 다 나눠줬군요. 너도 놀러 왔구나. 얘도 목걸이 줬어요? <laughs> 반지도 있네.
십자가 목걸이.
십자가 목걸이 줬구나, 얘는.
얘는 핑크색 하트 있는 거.
응, 응. 핑크색 하트 목걸이?
자, 봐.
아, 상을 잘 차렸네, 아주.
우리 바꿀까요?
네, 잠깐만요. 알았어요.
네.
푸이. 수고하셨습니다.
이제 바꿔요.
네, 알았어요. 끌게요, 그러면. 알았어요.